오늘은 2025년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내 한인 추방자 215명, 4년간 꾸준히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백악관, 셧다운 시 수천 명 공무원 해고 현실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파킨슨병 조기 발견 중요, 시니어 건강 경고 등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4년간 미국에서 추방된 한인들이 200명을 훌쩍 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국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 김태호 국민의힘 의원이 한국 외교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연방이민세관단속국이 추방한 한국 국적자는 총 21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연도별로는 2021년이 71명으로 가장 많았고 2022년 27명, 2023년 61명, 2024년 56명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한국 국적자 체포 구금 시 이민당국이 공관에 자동 통보할 의무가 없다며 재외국민이 영사조력을 희망할 경우에만 공관에 통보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추방자 수와 공관이 파악한 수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이 트럼프 대통령의 연방정부 셧다운 대응 발언과 관련해 공무원 대량 해고가 단순한 압박 전술이 아닌 실제로 실행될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레빗 대변인은 민주당은 그들이 백악관과 대통령을 이런 상황에 오게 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레빗 대변인은 공무원 해고 규모에 대해 수천 명 정도가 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2주 가까이 지속될 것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베팅하고 있다고 CNBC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예산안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의회가 10월 중순 이전에 합의에 도달하기는 힘들다는 전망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뱅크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1990년 이후 평균 셧다운 기간은 약 14일이며 과거 셧다운 기간 동안 S&P 500 주가 지수는 평균 1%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정치적 불확실성과 재정 우려가 시장을 흔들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강 소식입니다. 시니어들의 퇴행성 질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파킨슨병의 조기 발견을 통한 예방과 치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몸이 흔들리는 등의 증상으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을 생성하는 신경세포가 서서히 파괴되면서 발생하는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초기부터 병을 알아채고 지속적으로 관리한다면 예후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손떨림, 몸이 뻣뻣하게 굳는 근육강직, 손과 발의 움직임이 느려짐, 걸을 때 중심 잡기 힘듦, 얼굴 표정이 없어짐, 쉽게 화를 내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치료는 대부분 약물을 사용하며 약물 치료와 함께 지속적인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환자 혼자 운동이 어려운 경우에는 지속적인 재활 치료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파킨슨병 환자의 상당수가 치매를 동반하는 사례도 많기 때문에 초기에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건강과 인권 문제를 제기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낸 보석 청구를 법원이 기각했습니다. 처음으로 중계를 허용한 내란 재판부는 13번이나 연속 불출석한 윤 전 대통령에 대해 불출석에 따른 불이익은 피고인이 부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찰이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을 선거법 위반 혐의로 전격 체포했습니다. 그동안 6번이나 출석을 요구했지만 응하지 않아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집행한 것이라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